자, 여러분들 초대박! 어, 한 계정 우리 다마레끼 열혈 다마레끼 형님의 계정, 예, 아디다스 패키지 네 개 갑니다. 예, 지리죠. 예, 하나. 사다님이 스티커 여섯 개 서포터 감사드리고요. 예, 성관계님 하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가자 가자. 자, 공이 일단 강화팩 네 개, 월배 강화팩 네 개에다가 랜덤 스페셜 선수 상자 네 개 까서 월드레전드 나올 것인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겨찾기와 추천 따봉 터치클릭 아직 안 누르신 분 부탁드립니다. 공이전설 일단 잘 뜨자. 오케이, 월배. 아, 공이전설, 공이 월배, 공이 월드레전드 뿅 나이스! 지렸다. 자, 일단 재물 맞추고 갈게. 공이 전설부터요. 덕선님 스티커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재물! 자, 이민성, 백주부 좋아요. 아우, 최진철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요즘 나 카드 개잘 까는 거 알죠? 여러분들. 믿을만 하죠? 예, 여기 가리기에 꿀잼이니까. 가리기에 꿀잼 아닙니까? 간다. 어제처럼 홍명보 은카의 기적 노려본다. 홍명보 은카의 기적을 노려본다. 하, 일단 월배 재물부터 바치고, 이건 노가리게. 하나, 둘, 셋. 보라반 싹! 아, 저 마르셀로 평타. 자, 공이 전설팩입니다. 이제 월드레전드도 지금 뽑아놓은 상태. 갑니다. 하나, 둘, 셋. 첫 장. 어! 보라반짝이야! 공의 전설에서 보라반짝 처음 봤어. 뭐지? 헐, 설마 진짜 뭐야 이거? 공의 전설에서 보라반짝 처음 봤다니까 여러분. 뭐지? 설마 홍명보 은카? 안정환 은카 설마?
스텝 팔십구. 어, 홍명보 이카! 대박! 씨! 우! 쌍! 축하드립니다. 오억 이천만원. 형님, 제 손가락 오늘 지립니다. 형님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럴 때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홍명보 이카 여러분들 방송에서 보신 적 처음이잖아요. 그죠? 지렸다. 이야, 벌써 홍명보 이카 완전 드렸고. 자, 추천과 즐겨찾기 따봉 터치 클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홍명보 이카 일단은 아우 좋아요. 음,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에, 형님. 에, 자, 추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예, 자, 두 번째도 보라반짝인가? 흐름 그대로 따라서 라인 좋아요. 하나, 둘, 셋. 보라반 싹! 역시 이게 정상인데. 이천수 육천오백 나쁘지 않다. 괜찮은데? 나머지 두 장? 자, 하나, 둘, 셋. 보라반 싹! 그래, 이게 정상이야. 누구야? 운재영. 원래 이게 정상이야. 이게 진짜 개레전드는 거야. 좋은 거 쓰레기 쓰레기 좋은 거다. 안정환 이카로 마무리 지을게요. 공이 강화팩 갑니다. 하나, 둘, 셋, 보라반 짝! 아씨, 누구야? 아, 이천수 나쁘지 않다. 육천오백, 천칠백, 육천오백, 오억 이천만원. 쌍! 축하드립니다, 형님. 어, 완전 좋은데? 진짜로. 완전 쌍인데? 자, 이어지는 월배 강화팩. 예. 갑니다. 자, 아직 추천과 즐겨찾기 따봉 터치 클릭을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직 안 누르신 분들 많거든요. 예. 월배 강화팩. 하나, 둘, 셋. 첫 장입니다. 보라 반짝으로 시작할게요. 로날도 나오나? 그렇지. 야, 일단 뭐 보라 반짝이니까 이제 마음이 편합니다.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아, 팔십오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누구지?
센터백 티실? 티실인가? 잠깐만. 아, 피케 일억. 에이, 약하다. 에이씨. 자, 흐름 따라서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보라반. 짝! 뭐냐? 아. 아, 삼천만 원만 더 되지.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자, 이어지는 보라반짝. 하나, 둘, 셋. 보라반. 짝! 그렇지. 아, 시원했다. 이번에 진짜 시원하다. 이거 느낌이 달라. 느낌이 완전 달라. 이번에 좋을 것 같아. 스테어 팔십팔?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칸, 이칸 것 같은데 누구지? 어? 알더블유? 호날두 아니야? 알더블유 호날두 아니야? 응, 아니야. 로번이야. 쳐웃지마. 정들어. 일억 사천. 호날두 엘더블유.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자, 마지막. 자, 여러분들 센터백 하나 뽑았지요? 미드필더. 예. 공미 크로스 하나 뽑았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윙어 뽑았죠? 그 다음에 누굽니까? 왼쪽 윙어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그바도 괜찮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보라반 짝! 아, 웃지 마, 이씨. 자, 이제 대망의 월드 레전드입니다. 월드 레전드. 형님, 형님 벌써 지금 돈 포함 사십삼억이고요. 일단 홍명보가 너무 잘 떴고. 가자. 여기서 조지베야. 이건 사억 이상만 뜨면 평타 생각하신다고요? 평타 이상을 쳐드리겠습니다. 사십억 조지베야 갑니다. 하나, 둘, 목표는 오십억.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보라반! 짝! 자, 제발. 조지웨아송 틀고 가자. 조지웨아를 기리면서. 조지웨야, 예야, 예야, 조지웨야, 예야, 예야, 조지웨야, 외야, 외야, 조지웨야, 외야, 외야. 어! 조지웨아는 아니지만 구십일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상타다. 기본적으로 능력치가 구십일이면 엄청 비싸.
레이카르트가 있죠? 끝났다. 센터백이다. 레이카르트 아니야 이거? 끝난 거 아니야. 구십일이면 여러분들 레이카르트 센터백 끝났다. 이거 추천 누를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갑니다. 레이카르트. 예, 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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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디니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이십일억 형님. 이게 접니다 형님. 예, 초대박이죠 형님. 예, 이거 카드 상자에서 뽑은 것도 접니다. 월드레드 상자에서 뽑은 것도 저고, 이걸 뽑아낸 것도 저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설계 완벽했습니다. 홍명보와 말디니만 이십육억. 쌍! 유튜브에 당연히 올라오죠 형님. 크게 이기는 남자, 넥슨 개 씨바르는 남자, 예, 빅윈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잘 떴다. 총 육십사억. 와, 잘, 너무 잘 떴는데 진짜. 예. 오. 뭐가 터질 때가 됐다고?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coughs> 채팅창이 좀 잠잠하긴 한데 싸비득인데. 음. 유도방송이 아니라 채팅창에서 그 말이 나오더라고. 음. 비긴이야 박원이야 빅윈 크게 이기다. 예. <coughs> 예제야 제야 제야 자자자자자자. 하, 만게임 온라인 쓰리 십사 월드컵 칠십육 강포가 터지네. 터졌다고 너무 또 만게임이라고 하지마. 예. 예. 예예야야야야 양양양야양야양 야야야 야야 야야야. 비긴님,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했는데 제발 답해주세요. 십삼억 스쿼드 추천 좀 해주세요. 도르트문트 어때요? 예. 음. 축하드립니다.